어찌나 감사한지 지난 3년간 들은 소식 중에 가장 좋은 소식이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사실 이 이야기에 물론 조금, 그러니까 제가 이 시나리오를 쓰면서도 눈앞에서 잔인하거나 눈앞에서 무엇이 벌어진다기보다는 그것을 보고 머릿속에서 무엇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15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오히려 그런 부분이 정서적으로 더 충격적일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을 졸였는데요. 뭐 감사의 마음에 이제 변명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접적이고 눈앞에서 무엇이 일어난다기보다는 그것들이 합해져서 마음속이나 머릿속에서 다가오는 공포가 좀 큰 건 사실인 것 같고, 그렇게 봐주셔서 이게 15세야라면 저한테는 굉장한 칭찬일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